기후변화. 어떻게 생각해? 과연 북극곰만의 문제일까? 이제는 인류가 직면한 문제야. 도대체 지구가 얼마나 뜨거워졌길래? 과거 일만 년 동안 지구 온도 변화는 일 도 이하를 유지했지만 지금은 천팔백팔십 년 이후로 일 도 이상 상승했어. 십 도도 아니고 겨우 일 도로 왜 걱정인 걸까? 일 도 상승으로 인해 우리나라에 더 큰 규모의 자연재해가 매년 찾아오고 작물 재배 적지의 북상으로 인해 식량 안보가 위협받고 있어. 또 늘어나는 폭염 일수로 인해 온열질환 피해가 증가하는 중이야. 심지어는 북극의 제트기류 약화로 차가운 공기가 유출되어 한파 피해도 늘어나고 있어. 산업혁명 이후로 인간들의 무분별한 화석연료 사용으로 지구를 뜨겁게 하는 이산화탄소가 대기 중으로 날아갔고, 이런 이산화탄소 같은 온실가스가 지구 주위층을 형성해. 이런 온실가스도 지구가 적당한 온도를 지켜오는 데 도움을 줬어. 하지만 이산화탄소의 증가로 인해 층이 두꺼워졌고, 이로 인해 태양에너지가 나가지 못하고 안에 머물게 돼서 지구의 온도가 빠르게 오르기 시작한 거야. 이미 이 현상을 막기 위해서 전 세계에서 노력 중이야. 특히 세계기상기구와 유엔 환경계획이 공동으로 설립한 국제기구 아이피씨씨는 이천십오 년 파리협정에서 이천백 년까지 지구 온도 상승을 일 점 오 도까지 억제하자고 합의하였어. 왜 일 점 오 도지? 이유는 이 도에 도달되면 탄력성을 상실하기 때문이야. 이 도 상승하게 되면 빙하가 녹고 태양 에너지를 반사하지 못해서 지구가 스스로 뜨거워지기 시작해. 이산화탄소를 줄이려면 뭘 해야 하지? 먼저 에너지를 절약하는 거야. 가장 중요한 건 기후변화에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서 정부가 기후변화 관련 정책을 세우도록 촉구하는 거야. 기후변화는 지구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문제라는 걸 잊지 말라고.